여기 주절이라고 하는 게 주절. 얘는 필수 요소예요. 필수. 여러분 전공 필수. 전공 필수를 이수하지 않으면 전공에 대한 학위가 인정이 안 되잖아요. 마찬가지야. 전공 필수야. 주절은. 꼭 있어야 돼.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절대 불가한 게 있어. 사자성어법. 주절, 주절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주절, 주절 안 돼요. 그게 아니라 그랬죠? 음, 기초영어에서 뭐라고 했어요? 주절, 주절 안 돼요. 아유, 나도 닭살 돋는다, 진짜. 음? 주절, 주절 안 돼요. 절대 주절 안 되는 거예요. 여기부터 영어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주절, 주절이 안 되니까 만들어지는 게 단문, 중문, 복문, 혼합문이라고 제가 기초영어에서 엄청나게 얘기했는데. Got it? 아, 기초영어 안 들으셨다고요? 자, 볼게요. She, she is very poor. 자, 어? I like her. 이상하잖아요, 글이 좀. 그녀는 무척이나 가난합니다. 나는 그녀가 좋아요. 응? 이렇게 쓰면 절대 안 된다는 거지. 그녀가 무척이나 가난합니다. 나는 그녀가 좋아요. 뭔가, 뭔가 어색하지, 그죠? 이렇게 주절주절 쓸 수 없어. 안 돼. 그럼 어떻게 쓰면 되느냐? She is very poor. 그녀는 참 생활이 어렵죠. 나는 그녀가 좋아요. I like her. 이렇게 문장을 마치고 마치면 된다는 거야. 단문, 단문. 그녀는 무척, 그죠? 불쌍합니다. 가난합니다. 어렵습니다. 난 그녀가 좋아요. 그죠? 항상 이제 시험을 하잖아요. 실험이 아니라 시험. 신께서 너의 사랑의 강도를 시험하는 겁니다. 음, 그죠? 나의 집은 좀 먹고 살만한데, 그죠? 어머니께서, 뭐 형님께서, 아버지께서, 그죠? 내가 사랑하는 여인에 대해서 반대를 한다. 그러면 사랑을 시험하는 거예요. 어찌할까요? 그죠? 연습 꼭 보시고요. 자, 그녀는 무척 가난합니다. 나는 그녀가 좋습니다. 이렇게 딱딱 쓰면 되는데 이 말을 자연스럽게 연결시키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 보세요. She is very poor. 그리고가 아니라 but 그러나 I like her. 나는 그녀가 좋습니다. 미래를 보고 결혼해야지. 미래를 보고 장래를 보고 결혼해야지. 지금 통장에 조금 돈이 더 있다고 해서 여러분 행복한 거 아닙니다. 장래를 보고 여러분의 꿈을 사줄 수 있는, 여러분을 이해할 수 있는, 타인을 이해할 수 있는. 되게 복잡해요. 연습 꼭 보세요. 그녀가 무척 가난합니다. 그러나 나는 그녀가 좋아. 이런 문장이 맞아. 이것도 문장이 맞고, 얘는 단문으로 쓴 거고, 얘는 뭐로 쓴 거야? 중간에 등위 접속사 있고, 단문, 등위 접속사 단문이니까 중문이잖아.
자, 그 다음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though라는 접속사를 하나 써. 접속사 붙이기. 주절에 붙이는 거죠. 그녀가 비록 무척 가난할지라도 나는 그녀가 너무너무 좋다. 이렇게 써도 맞는 거야. 이건 뭐야? 그렇지. 복문, complex sentence잖아요. 보세요. 주절주절이 안 되기 때문에 주절주절 앙대요에서 단문, 중문, 복문 이렇게 문장이 만들어지는 세 가지의 옳은 문장으로 탄생할 수 있습니다. 마침표로 단문으로 쓰거나 등위 접속사로 중문으로 쓰거나 접속사를 이용해서 복문으로 쓰거나, 물론 혼합문은 여기서 만들지 않겠습니다. 자, 이래서 주절주절 안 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 안에 주절의 동사는, 그죠? 단문, 중문, 복문의 조건에 맞춰서 들어가야 되고 나머지는 모두 종속절인데 종속절의 조건이 뭐냐? 종속 접속사, 종속 접속사 방금 하나 있었어요. Though she is very poor, though, though, 비록 뭐뭐라 할지라도 이런 종속 접속사가 뒤에 이렇게 동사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이걸 뭐라고 한다? 종속절이라 한다. 종속절, 종속절, 종속절. 어서 많이 들어봤는데, 그쵸? 종속절 몇 개가 있다? 세 개가 있어요. 명사절은 앞으로 이렇게 대괄호 분석한다고 그랬습니다. 형용사절은 이렇게 소괄호 분석합니다. 부사절도 앞으로 이렇게 소괄호 분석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종속절은 세 가지가 있구나. 세 개. 종속절 세 개가 있는데 명사와 같은 역할의 절. 명사절은 주어, 목적어, 보어, 동격이 되는 절입니다. 그래서 얘는 주어, 목적어, 보어, 동격이 되는 절을 우리는 어, 명사절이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볼게요. That she was present at the meeting 이라고 썼습니다. 이게 접속사가 하나 떡하니 있기 때문에 얘는 독립성이 절대 없습니다. 왜? 종속절이거든요. 얘는 브이투예요. 브이투. 종속절은 절대 문장을 혼자 만들어낼 수 없어요. 꼭 주절을 하나 같이 해야 됩니다. 그때 얘가 이만큼 주어처럼 만들어지는 거죠. 이렇게 주어가 되고 그녀가 모임에 참석했었다는 사실은, 그죠? was not, 그죠? true. 사실이 아니었다. 사실이 아니었다. 이게 동사 one, 이게 주절의 주어, 얘가 주격 보어, 이형식 문장. 그러면 문장의 종류는 종속절도 있고 주절도 있으니까 이는 복문이다. 이렇게 쓰는 거예요. 주절의 동사를 기준으로 종속절이 좌우에 붙어 있다. 그러면 무조건 복문이야.
자, 그래서 이만큼이 명사절로 주어, 얘가 동사, 얘가 보어인데 이렇게 주어가 길면 가짜 주어 it 쓰고 it was not true 그리고 that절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진주어를 뒤로 보내죠. 이런 문장의 구조가 영어에서 많습니다. 참고하십니다. 자, 끝. 간단하게 가고요. 그래서 결국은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 이런 것들이 문장에서 종속절로 등장하는데 절대 독립성은 갖지 못하고 주절을 반드시 어딘가에 두기 위해서 또는 두고 같은 문장 속에 종속절은 주절과 함께 합숙하고 있는 절입니다. 잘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형용사절, 부사절은 어, 교수님 왜 설명 안 해주시나요? 복잡해요. 그러니까 명사절만 일단 이런 게 있다는 것만 알아두시고 여기서 간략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명사절은 그럼 몇 개가 있는가? 여섯 개. 영어의 명사절 여섯 개고요. 형용사절은 열 개. 개수만 알아두세요. 부사절은 삼십 개 이상. 이렇게 된다? 와, 되게 많다. 많다. 그죠? 많은데 부사절, 형용사절, 명사절 이렇게 종류가 확실하게 구분이 되는 정도만 기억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배우려고 하는 게 그러면 문장의 성분이에요. 여기서 그냥 주섬주섬 제가 주어니 동사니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번에는 이제 문장의 성분 배우려고 합니다. 여기다 쓸게요. 자, 중요한 거 문장의 성분. 문장의 성분? 그죠? <laughs> 좀 제가 배우처럼 연기를 해보면 깐나스키 동무 날래 나오라! 성분 조사를 하잖아요. 옛날에 그 뭐 드라마들은 이렇게 뭔가 어 좀 더 어 그 사람의 지금은 뭐 우파다 좌파다 중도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그때는 그죠? 음 뭐 나름대로 그런 성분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그 좀 약간 그런 느낌을 저도 좀 옛날 세대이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 약간 있긴 있는데 그러니까 문장이라고 하는 대문자부터 마침표까지 있는 속에 그 안에 어 하나하나의 단어가 가지는 그런 성분이 있는데 그 성분은 주성분과 자, 수식 성분으로 나눠지는 거예요. 어, 인간의 삶은 어쩔 수 없는가 봐요. 인간의 삶이 곧 언어로 표출이 되기 때문에 언어에도 인간의 삶의 모습이 그대로 들어가 있다. 제가 가끔씩 얘기하는 건데요. 음, 여러분 가끔 드라마나 이런 거 사극 같은 거 보면 큰 대갓집에 그, 그죠? 대감마님 있고 그 대감마님의 부인 있고 그 다음에 거기 뭐 자식들 있고 그 다음에 거기 그죠? 종으로 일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 종에도 또 상종 있고 그죠? 갓 그죠? 막 어디에서 온 그런 종도 있고 그 똑같아. 주성분은 뭐냐? 그 대감집을 이루고 있는 주어, 목적어, 보어, 술어. 그죠? 이게 핵심적인 의미를 맡아서 가지고 있는 게 네 가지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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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인데 문장의 성분 주어, 목적어, 보어, 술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주어, 목적어, 보어는 누가 한다? 명사, 대명사. 그죠? 술어는 뭐가 한다? 동사. 하지만 예외적으로, 예외적으로 보어는 형용사가, 형용사가, 그죠? 보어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음, 거기에 여기 좀 설명했죠? 명사, 대명사, 수식 보충하는 게 형용사인데 예외적으로 보어가 되기도 한다. 음, 그렇습니다. 형용사. 그 다음에 수식 성분은 뭐냐? 수식 성분은 수식해주는 거야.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들을. 얘가 뭐가 있냐면 형용사하고 부사. 형용사하고 부사가 있어요. 수식 성분. 이 두 가지 성분이, 아, 두 가지 기능이, 두 가지 기능이 수식 성분인데 수식 성분을 제가 연구해 보니까 여섯 개가 있어. 잘 봐. 일 번. 단어 하나로 되어 있는 수식어, 단어 두 개로 되어 있는 수식어, 단어 세 개로 되어 있는 수식어. 여러분 생기초 영어에서 공부를 하고 오셨어야 되는데 간단히 설명할게요. 단어 하나로 되어 있는 수식어, very good 하면 very는 good이라는, 그죠? She is very good. 그녀는 무척이나 착하다. 착한이라는 말을 very가 수식하거든요. 단어 하나. 그 다음에 she got up early. 그녀는 일찍 일어났다. This morning. This morning, this morning 수식어예요. 그 다음에 all day long 이런 말들이 수식어 일 번. 수식어 이 번. 얘도 다 부사, 부사, 부사 역할을 합니다. 수식어 이 번. 전치사, 관사, 부사, 형용사, 명사 이런 식으로 전명구 형성하는 거 이 번. 세 번째 to부정사, to부정사. 네 번째 분사, 현재 분사, 과거 분사, 수식어예요. 다 수식어. 다섯 번째 형용사절. 이래서 이제 설명 안 한 거예요. 여섯 번째 부사절. 이렇습니다. 제가 빨리빨리 쓰는 이유는 여러분 이미 앞에서 공부한 것들을 복습합니다. 자, to부정사도요. 명사구의 역할을 할 수 있어요. 여기 나와 있는 명사. 명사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명사적 기능의 to부정사는 저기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는 거고 형용사나 부사 역할을 하는 게 있잖아요. 자, 보세요. 간단히 볼게요. To see is to believe 썼습니다. 그러면 보는 것은 믿는 것과 같다. 동사, 명사적 기능이란 말이야. To see, to believe는. 그때는 여기 들어가는 게 아니야. 저기에 명사 역할을 하는 명사구의 역할이지. 자, 하지만 보세요. I am glad to see you 그러면 뭐예요? 나는 너를 만나서 기뻐. 기쁜이란 말 이렇게 수식하고 있거든. 너를 만나서, 만나니까 기쁘구나. 형용사를 수식하죠? 그럼 뭐야 이게? 바로 to부정사 부사적 기능이야. 자, 하지만 보세요. I have a woman to see tonight. 자, 오늘 밤에 보세요. 나는 오늘 밤에 만나야 할, 보아야 할 한 여성 동무가 이시오. 주어, 동사, 목적어. To see가 뭐야? A woman이란 명사구를 수식하잖아. 이게 형용사 역할이야. 같은 to see라도 형용사 역할, 부사 역할은 이 수식어 자리에 들어가고 명사 역할은 이 명사의 기능에 속한다. 이렇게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 뭐냐? 문장의 주성분, 주어, 목적어, 보어, 술어, 그거를 도와주는 수식성분, 형용사와 부사 두 가지가 있다. 이렇게 공부하고요. 그 제가 만들어낸 여섯 개를 기억하고 있으면 좋고, 자, 계속 이어집니다. 여기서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가 명사부터 감탄사까지 여덟 개까지 되어 있는 이 도구가 계속 문장 속에서 똑같이 그 역할을 수행하는데 여기에 제 말은 명사가 명사구가 되더라도 명사가 명사절이 되더라도 똑같이 명사라는 이름을 가지고 계속 가는 겁니다. 얘는 단어, 얘는 구, 얘는 절의 차이만 있지 똑같이 주어, 목적어, 보어, 동격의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동사도 마찬가지. 절을 형성하긴 하는데 동사 구가 된다고 해도 똑같이 절을 형성하는 거죠. Look! Look! 동사 하나만 보일 수도 있습니다만 look at, look for, look into, look after, look down on, look up to 얼마나 많아요. 그죠? 뒤에 살붙이기를 계속하면서 look이란 동사의 성질을 의미는 바꾸지만 절을 만드는 역할은 계속해 나가고 있잖아요. 그죠? 그거와 똑같아요. 그래서 구가 되더라도 동사 절은 없습니다. 동사 자체가 절이기 때문에 형용사, 형용사구, 형용사절. 여러분 형용사절 알잖아. 관계대명사, who, whose, whom, 사람이 선행사니, 사물이 선행사니 하는 이런 거, 이런 게 형용사절이야 다. 형용사절이고요. 부사, 부사구, 부사절. 부사절 아시잖아요. 부사절. When I was young, if, uh, if it is fine tomorrow, though she is poor 이런 식으로 접속사가 있는 게 부사절이잖아요. 그 다음에 전치사는 전치사 구.
전치사 구? 그렇잖아요. 전치사도 보세요. to라는 말로 이 전치사 역할도 할 수 있지만 due 붙여서 due to 하면 뭐뭐 때문에 이런 뜻이잖아. 그래서 단어가 두 개 이상 모여 있는 걸 구라고 그래요. 단어가 두 개 이상 모여 있는 걸 구라고 하는데 단어가 두 개 이상 모여서 구의 형성을 하더라도 전치사구는 전치사 역할, 부사구는 부사 역할, 형용사구는 형용사 역할, 동사구는 동사 역할. 자, 그 다음에 접속사는 접속사 구. 접속사 여러분 많이 알고 있는 거 뭐 있어? 접속사 that, that, 그죠? I think that, 그죠? She is honest. 나는 그녀가 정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때 접속사 that은 의미는 없지만 갑자기 that이 in that 그러면서 in을 수반하면 어떤 의미가 돼요? 뭐뭐라는 점에 있어서. 그죠? 뭐뭐이니까 이렇게 의미가 바뀌잖아. 단어를 하나씩 더 붙인다는 거는 의미를 바꾸기 위한 방법입니다. 하지만 걔가 접속사라고 하는 그 기본적인 여러분 바탕은 절대 안 바뀌는 거예요. 얘가 접속사라면 얘는 접속사 구 접속사죠. 그래서 접속사 구로 만들어집니다. 대명사도 대명사 구. 대명사도 we, 우리, both 하면 둘 다란 뜻이고 they, 그죠? both 하면 그들 둘 다 이렇게 대명사 대명사가 나란히 두 개가 나와서 대명사 구를 형성하는 거예요. 이런 것도 마찬가지. 감탄사도 감탄사 구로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 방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종속절은 세 개예요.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 이렇게 세 가지가 됩니다. 그래서 단어가 두 개 이상 모여서 구의 형태를 취하더라도 명사구면 명사의 역할, 부사구면 부사 역할, 전치사구면 전치사 역할, 대명사구면 대명사 역할을 그대로 하는 겁니다. 단어 구절의 변신만 있을 뿐. 자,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문장의 성분 공부했어요.